네, 안녕하세요. 푸드박스입니다. 아, 오늘은 인터넷으로 대게를 구입을 해봤습니다. 음, 숨꼴딱 대게라는 거를 샀고요. 삼 킬로그램에 육만 구천 원, 찜비 포함해서 사천 원에서 칠만 삼천 원을 냈습니다. 어, 아이스박스에 아주, 어, 포장 잘 돼서 왔고요. 어, 찜기에다가 한 오 분 정도 찌니까 딱 먹기 좋은 온도로 잘 익었습니다. 오늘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음, 그 숨꼴딱 대게가 뭐냐면 그 운반 중에 좀 상태가 좀 안 좋아진 녀석들을 이제 숨꼴딱 대게 이렇게 이제 말을 합니다. 그러니까 막 죽으려고 하는 그런 녀석들을 말을 하죠. 지금 그 제일 큰 녀석을 이제 손질해 봤는데 수율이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. 한 팔십 퍼센트 정도까지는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이제 만족할 만했고요. 이 대게 장도 좀 봤어요. 장도 전부 다 그 세 마리가 있었어요. 대중소 이렇게 세 개가 아, 있었는데, 아, 세 마리 다 아, 그 녹장이었고요. 뭐 장이 뭐 냄새 난다거나 짜거나 그러지 않고 아주, 어, 괜찮았습니다. 그래서, 어, 전체적으로 좀 이렇게 만족할 만한 이제 그런, 음, 거였고요. 뭐 이렇게 좀 이 인터넷으로 오면 좀 냄새도 나고 좀 안 좋은 거 보내주지 않을까 이제 그런 걱정도 했었는데, 어, 여기 손질할 때까지 아무 냄새 없이 아주 좋았습니다. 그리고 이제 게를 이제 드실 때 이제 보면은 이제 식탁 같은 데 묻게 되면 그 냄새가 나중에 잘 안 없어져요. 어, 그래서 이렇게 비닐 미리 깔고 이제 게를 드시면은 치울 때도 편하고 냄새도 안 나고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, 예, 준비를 했고요. 예, 저희 집 댕댕이 <laughs> 둥이라는 강아지인데, 예, 뭐 먹겠다고 왔는데 게 간식 주는 걸로 이제 타협을 받습니다. 네, 대게 먹을 때는 일 인 일 가위, 예, 이렇게 들고요. 음, 하시면 되는데 이제 게맛살처럼 한번 뽑아보려고 이제 카메라 앞에서 쭉 뽑아봤는데 <laughs> 예, 실패했습니다. 예, 그렇지만 다시 이제 이 차 시도를 하는데 이게 지금 제일 큰 녀석 다리예요. 어, 그래서 이제 살이 어느 정도 탱탱하게 들어있는지를 한번 영상을 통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쭉 뽑아봤는데 이렇게 잘 뽑혔습니다. 네, 아주 탱탱하고 또, 어, 살수율도 그렇게 나쁘지 않고 만족스러울 만큼 잘 나왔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중간 크기 녀석이에요. 이제 중간 크기 녀석인데, 어, 살수율을 좀 보려고 했는데 이 처음 제일 큰 녀석보다도 수율이 더 좋습니다. 아, 아, 속이 완전히 꽉 차서 이제 그 나오는 그림에서 이제 보시면 쭉 딸려 나오는 게 보이시죠? 네, 그래서 아주 잘, 아, 탱탱하게 아주 꽉 차 있었습니다.
네, 그리고 이제 그 음료가 있어야죠. 그래서 이날 제가 먹는 날이 이제 낮이었어요. 그래서 <laughs> 어, 오후에 또 회사 일도 있고 그래서, 어, 탄산수를 먹었고, 지금 제 광고 아니고요. 저희 가족이 요새 좀 이렇게 좀 빠져있는 탄산수입니다. 뭐 레몬맛, 자몽맛 있는데 먹어봤더니 지금 자몽맛이 조금 더 맛있고요. 음, 그렇습니다. 그래서 기회가 되시는 분들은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
만들어야 되는
네, 어, 이 탄산수가 참 좋은 것 같아요. 이 게의 그런 느끼한 맛, 녹진한 맛을 좀 이렇게 싹 씻겨내주는 이제 그런, 음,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이제 그 제일 작았던 녀석이 있었죠. 이제 이 녀석이 이제 또 한번 수율을 좀 보기 위해서 이제 끝에다가 가위를 살짝, 아, 잘라주고 이제 꺾어서 하면, 보통 이제 저희 꺾으면은 잘 나와요. 어, 근데 예, 이 녀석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. 또 끊어져서 이제 완전 꽉 찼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가위로 반을 좀 잘라봤더니, 아, 아니나 다를까 완전히 꽉 찼습니다. 음. 오늘 그 세 마리 중에서 가장 수율이 좋은, 아, 그런 게 대게였습니다.
완전 좋은 거야. 뭐 이건 뭐 백 퍼센트인데.
네, 너무 좋죠. 아, 영상에서 본 게. 네. 음.
차라리 큰, 큰 게 수율이 안
네, 차라리 큰 거보다 <laughs> 작은 게 훨씬 더 나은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이제 그 대게 먹을 때 항상 마무리 아시죠? 게장에다가 밥 비벼 먹는 거. 네, 그래서 이제 게장을 한 군데 다 모아서 이제 밥을 넣고 이제 비벼었습니다. 아마 다 아실 거예요. 아시는, 마-, 드셔보셨던 분은 이게 무슨 맛인지. 예, 그래서 아주 맛있게, 예, 잘 먹었습니다.
내가 넣으면
근데 이제 뭐 여기다가 뭐 여러 가지 막 넣기도 하잖아요. 뭐 참기름도 넣고 막 하는데, 저는 그냥, 그냥 순수한 게장에다가 밥 이렇게 해서, 음, 비벼 먹는 게 가장, 아, 맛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어, 이렇게 해서 오늘 대게 먹어봤습니다. 지금, 어, 배송비는 무료였고요. 삼 킬로그램에 육만 구천 원. 초특가였어요. 음, 지금은 가격이 조금 더 올랐더라고요. 어, 그리고, 어, 여기에 찜비, 예, 삼 킬로그램 찌는데 사천 원. 굉장히 저렴하죠. 네, 그렇게 해서 칠만 삼천 원에, 예, 오늘 구입을 해서 먹어봤습니다. 음, 따로 제가 여기 그 업체를 뭐 홍보하려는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뭐 다 이렇게, 예, 상호명이나 그런 건 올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
완전 맛있어.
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 <laughs> 뵙고요. 네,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그 업체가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오픈톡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거기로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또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네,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